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 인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우리 역사 속의 범죄자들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는데요. 자, 서른다섯 번째 그 주인공은 택시 연쇄살인범 온보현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지난 일월과 삼월 초에 지난 이천칠 년 인천 남촌동에서 택시기사를 살해하고 달아났던 두 명의 강도살인범들이 모두 붙잡히는 일이 있었죠. 당시 이 두 사람이 택시기사를 살해하고 획득한 돈은 겨우 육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육만 원 때문에 사람을 죽였다. 참. 경찰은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십육 년 만에 두 사람을 모두 체포하는 데 성공하게 됐죠. 이 끈질긴 경찰들의 수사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자, 해당 뉴스 내용이었고요. 오늘은 그래서 택시, 살인, 강도 등의 키워드에 가장 먼저 떠올리게 되는 온보현이란 인물의 범죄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물론 온보현의 경우엔 본인이 택시기사로 위장을 하고 손님들을 살해한 케이스라는 이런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 첫 번째, 가정폭력에 시달리던 온보현. 범죄자들의 성장 배경을 들여다보면 대다수가 어린 시절부터 폭력에 노출되어 있었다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들의 범죄에 면죄부가 될 수는 없겠죠. 하지만 그들의 불우한 어린 시절이 그들의 성향에 어떤 영향을 미쳤다라는 점은 확실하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전북 김제의 온시 집성촌에서 태어난 온보현의 어린 시절은 그야말로 어두컴컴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에 외도에 폭행까지 입사, 일삼는 그런 인간이었다고 해요. 특히 자신의 부인을 걸핏하면 때렸고 오남 일녀 중에 둘째로 태어난 온보현은 그런 어머니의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에 대한 반발심을 키우며 자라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훗날 경찰 조사에서 그는 아버지가 미워서 복수하고 싶었다. 처음엔 자살하려고 했지만 너무 억울해 마음을 바꾸고 다른 사람을 죽이기로 했다. 라는 좀 이해하기 어려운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그만큼 아버지에 대한 원망과 분노가 컸다라고 알 수가 있겠죠. 자, 이 사람이 바로 온보현이란 인물입니다. 금강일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육일자 기사에서 가져온 사진이고요.
당연히 정상적인 학창 생활을 할 수가 없었던 온보현은 중학교에 졸업한 뒤에 고고, 고교, 고등학교 진학을 포기합니다. 그리고 이걸로 인해서 군 면제까지 받게 된 온보현은 천구백팔십일 년 스물네 살의 나이에 아버지와 심하게 싸운 뒤에 집을 떠나서 서울의, 아, 서울의 수유리로 올라옵니다. 당시 서울의 빈민가 중 하나였던 수유리에서 특별한 기술도 학력도 없이 살았던 그는 일종 대형 면허를 취득하게 되었고 겨우 중기계 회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얼마 뒤에 버스 회사의 운전기사로 옮기는 등 십 년 동안 세 차례 정도 직장을 바꿉니다. 그리고 그 시기 천구백팔십사 년 아버지의 학대를 견디다 못한 그의 어머니가 음독 자살을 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아버지에 대한 분노는, 어, 이제 거의 끝까지 차오르게 된 거죠. 온보현은 자신의 범행 기록을 기록한 범행일지라는 곳에서 다음과 같이 비뚤어진 분노를 표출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범행을 저지르면서 범행일지를 만든 거예요. 나에게 부모, 형제, 친척이 있었던가? 영원히 용서할 수 없는 마음. 이렇게 해서라도 복수라 말할 수 있겠지. 철저히 살인마로 변신해야겠다. 온보현의 범행일지에 적혀있는 내용이에요. 아버지에게 복수하기 <laughs> 위해서 철저히 살인마로 변신하겠다라는 생각을 했다니, 어, 어, 우리 어떤 생각으로는 이해하기 어렵지만 어쨌든 그랬다고 하네요. 그러나 이때까지는 인간성을 지키고 있었던 온보현은 당시 사귀고 있던 여자와 헤어지면서 갑자기 자신의 분노를 사회로 돌려버리기 시작합니다. 칠십구 년부터 일 년 동안 여자를 사귀며 택시 운전을 해왔는데 이때 상계동 부근에서 교통사고를 냈다. 교통사고를 낸 것이 아니라 혼자 넘어져 상처를 입은 어린아이를 치료해 주려고 인근 병원으로 데리고 갔는데 갑자기 내가 교통사고를, 교통사고를 낸 것처럼 뒤집어 썼다. 재판에서는 벌금형을 받았고 이로 인해 사귀던 여자와 헤어졌다. 양심적으로 살아오려 노력했지만 사회를 보는 눈이 바뀌고 특히 여자가 미워졌다. 온보현의 범행일지에 적혀있던 내용입니다. 자, 이 온보현의 범행일지에 대해서 좀 보면은요. 앞서 밝힌 것처럼 온보현은 스스로 자신의 범행일지를 작성했습니다. 어쩌면 이글로 인해 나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을지 모른다는 생각을 하면서 범행일지를 작성한다.
<laughs> 참 특이하죠? 이 글만 보아도 온보현의 정상적인 인물은 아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온보현은 범죄를 저지르기 전부터 사선, 사전 준비를 철저하게 했다고 해요. 천구백구십사 년 팔월 십삼일 아버, 어머니의 기일을 맞아서 약 이십 년 만에 고향에 내려간 그는 우연히 아버지를 만나게 됐고 이때부터 살인행각을 벌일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이웃에게 삽, 낫 이런 것들을 빌려서 동네 뒷산에 올라가서 구덩이를 파기 시작합니다. 팔월 십삼일 어머니 기일 때 고향에 내려갔다가 국민학교 이 학년 때부터 미워하던 아버지를 만났는데 서울에 사는 아버지가 이날 다시 고향에 내려온 것을 보고 화가 치밀어 자살하기 위해 인근 야산에 구덩이까지 팠었다. 내가 죽어 이 사실이 언론에 알려지면 아버지가 다시는 고향에 돌아오지 못할 것으로 생각했다. 라고 적었네요. 팔월 오일에서 십오일 사이에 그는 구체적인 범행 계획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자, 앞에서는 자기가 뭐 살인하, 어, 자살을 하려고 구덩이를 팠다고 하지만, 어, 뒤에 이, 이 사람이 한 행동들을 보면, 어, 살인을 하기 위한 계획이었다라고 보여져요. 어, 자신이 일하던 택시회사를 떠올리고 그곳에서 스텔라 택시를 훔쳐 나오고 곧장 번호판을 위조하여 바꿔답니다. 그러니까 미리 번호판도 준비했었다는 거죠. 서울 일 바 일이팔칠 이것을, 어, 경기 일 바 일이삼칠, 즉 서울을 경기로 일이팔칠을 일이삼칠로 바꾼 것이죠. 팔월 이십팔일에 온보현은 강동구 암사동에서 한 여대생을 태웁니다. 그리고 흉기로 위협하여 그녀의 학생증을 빼앗은 뒤에 야산으로 끌고 가요. 하지만 온보현이 그녀를 차에서 꺼내려고 문을 여는 순간 피해자는 큰 소리로 살려달라고 외치면서 영동 고속도로에서 뛰어서 이천 방향으로 도망을 칩니다. 고속도로에서 하, 이렇게 뛰어내렸다. 어, 정말 어떻게 보면 대단히 용기 있는 선택이고 결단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마침 이 시간이 출근 시간과 겹쳤기 때문에 온보현은 그녀를 쫓아가서 잡는 것을 포기하고 홀로 도망을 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구월 일일 첫 범행에 실패한 뒤에 숨어 지내던 온보현은 스텔라 택시가 경찰에게 이미 제보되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 이번엔 곤지암 주차장에서 에스페로 택시를 훔치고 역시 번호판을 바꿉니다. 그리고 다음날 새벽 거리로 나서게 되죠. 그리고 마흔세 살의 권 씨를 태워서 구리 안산 고속도로 입구에서 성폭행을 먼저 했고요. 고향이었던 김제 야산에 파두었던 구덩이까지 끌고 가서 다시 한번 성폭행을 합니다. 살인마가 되겠다는 애가 갑자기 막 성폭행을 하고 있죠. 이후 권 씨의 손발과 입을 묶어놓고 구덩이 안에 던져놓은 온보현은 근처에서 잠이 들었고요. 권 씨는 그 사이에 탈출해서 인근 공사장까지 달려가서 인부들의 도움으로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됩니다. 뒤늦게 권 씨가 탈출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온보현은 근처에 숨어서 자신의 택시를 경찰이 끌고 가는 모습까지 확인을 했고 그대로 대전으로 달아나게 됩니다. 음, 좀 정신 나갔죠. 어쨌든 <laughs> 뭐 제가 범죄가 어, 성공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지만 <laughs> 사람을 파묻고 그 옆에서 잠이 든다는 것도 정상적인 인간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온보현의 현장 검증 사진 주간 경향 이천 년 팔월 이십이일자에서 가져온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경찰의 허술함이 드러나게 되는데 당시 권 씨에게 빼앗은 수표를 온보현이 동대문의 한 은행에서 너무나 떳떳하게 자신의 이름까지 서명한 뒤에 바꿔서 찾아간 거예요. 김제의 경찰들이 공개수배, 공개수사 이런 것만 했더라도 온보현은 바로 잡힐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찰들이 이 내용을 공유하지 않는 바람에 어, 초기에 막을 수 있었던 온보현의 범행을 이후에 벌어지는 범행들을 막지 못한 거죠. 구월 십일일 온보현은 독산동 부근에서 이번에는 엄씨 스물한 살의 여성을 태웠고요. 올림픽대로에서 엄씨를 위협한 그는 횡성군 야산까지 끌고 가서 그녀를 또 두 차례나 성폭행을 했어요. 그리고 그대로 나무에 묶어둔 채 친구를 데려오겠다라고 말한 뒤 자리를 떴습니다. 다행히, 다행히 엄씨는 그 사이에 묶여있던 손발을 풀고 달아날 수 있었죠. 경찰의 허술함은 이때에도 드러났는데 엄씨가 도망친 야산에, 야산에 경찰이 잠복만 하고 있었어도 추가 피해를 막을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미 온보현이 친구를 데려오겠다라는 말까지 한 상태였는데 경찰들은 현장에 잠복을 하면서 현장을 지키지 않았어요. 그리고 다음 날인 구월 십이일 이번에는 양재동에서 회사원 허씨 스물네 살의 여성을 태우고 온보현은 서초 톨게이트 부근에서 흉기로 피해자를 위협해서 다시 횡성의 야산까지 데려갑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엄씨에게 말했던 것처럼 친구를 데려온 거죠.
그러나 앞에서 말했듯 엄씨는 도망간 뒤였고요. 이에 격분한 온보현은 허씨를 나무에 묶어놓은 채로 삽으로 온몸을 구타하고 달아납니다. 자, 삽으로 온몸을 구타당했던 허씨는 결국 사망했고, 이 틈에 온보현은 허씨의 카드를 이용해서 풍납동의 한 은행에서 육십일만 원을 인출하는데 이때에도 씨씨티비에 얼굴이 그대로 노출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요. 은행 씨씨티비에 모이, 모, 찍힌 온보현의 모습, 나무위키에서 가져온 사진이고요. 덕분에 이후 온보현의 얼굴이 전국에 공개되면서 지명수배가 내려지는 계기가 되었죠. 그러나 문제는 이때에도 횡성경찰서에서 이 엄씨의 사건을 공개수사로 전환을 했다면 풍납동에서 충분히 온보현을 체포할 수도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왜? 훔쳐간 카드로 돈을 인출하려고 한 거잖아요. 하지만 그러지 못했죠. 구월 십삼일 온보현은 이번에는 천호동 사거리에서 열아홉 살의 노씨를 어, 택시에 태웠고요. 마찬가지로 중부고속도로에 진입하자 흉기로 위협해서 김천의 한 여관으로 끌고 가서 성폭행을 합니다. 그러나 다른 피해자들과는 달리 자신의 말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자 노씨에게 어, 대화를 걸게 됐고, 돌아가신 아버지를 대신해서 가족들을 먹여 살려야 한다라는 노씨의 말을 들은 온보현은 그녀를 고덕동에 있는 집까지 자기가 데려다 줘요. 바로 전날 사람을 나무에 묶어놓고 삽으로, 삽으로 패서 죽였던 이런 온보현의 모습과는 굉장히 다른 이중적인 모습을 보인 거죠. 그러니까 이 정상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어, 노씨가 살아난 건 정말 다행스러운 일이지만 온보현이라는 인물을 우리가 집중해서 봤을 때 결코 정상은 아니다라는 걸 우리가 자꾸 느끼게 되죠. 구월 십사일에는 가락동에서 박씨 스물네 살의 여성을 태우고 온보현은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근처에서 피해자를 위협합니다. 그러나 피해자가 거세게 저항을 했고요. 그 과정에서 자신의 손이 베이자 온보현은 바로 피해자를 수차례 칼로 찔러서 살해합니다. 그리고 김천시의 외곽 도로변에 시체를 유기하고 자신의 손을 치료하기 위해서 천호동의 한 여관에서 십삼 일 동안 머무르게 되죠. 여기서도 경찰들의 어처구니 없는 대응이 문제가 되었는데, 박 씨가 사라진 다음 날에 그녀의 부모들이 바로 경찰에 실종 신고를 했음에도 경찰들은 자기들 마음대로 치정에 의한 가출로 단정을 해버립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당연히 어, 제대로 된 수사도 이루어지지 않았죠. 아무튼 이때 오랜 시간 부상을 치료하던 온보현은 피해자의 거센 반항으로 인해 언제든지 자신도 다칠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범행에 대한 의욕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 몸은 더럽게 아낀 거죠.
어쨌든 박씨의 거센 바, 반항이 박씨를 죽게 만들기는 했지만 더 이상의 어떤 추가 범죄를 막아냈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구월 이십일 어, 제가 예전에 다루었던 지존파가 검거가 됩니다. 우리 역사 속의 범죄자들 일곱 번째 이야기로 제가 다루었죠. 연쇄살인조직 지존파. 자, 그리고 온보현과 관련된 사건들이 공개수사로 전환이 되었고요. 그가 택시를 범죄에 이용한다라는 사실을 바탕으로 불심 검문과 탐문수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구월 이십칠일 당시 지존파를 검거하면서 유명해진 서초경찰서를 찾은 온보현은 자수하러 왔다라고 말을 하면서 자수를 합니다. 가장 황당한 것은 경찰 조서에서 지존파와 나를 비교해보고 싶다. 나를 지존파와 같은 감방에 넣어달라라고 요구한 겁니다. <laughs> 또라이죠, 정말. 그러니까 실제로 뭐 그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지존파는 다섯 명이서 어, 다섯 명, 여섯 명이서 한 명을 죽였지만 나는 혼자서 여러 명을 죽였다. 그러니까 내가 더 낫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도 합니다. 어쨌든 시월 삼십일일 검찰은 부녀자 여섯 명을 납치하고 이 중 두 명을 살해한 온보현에게 사형을 구형했고요. 십일월 십사일 서울 형사지법에서는 검찰의 구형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사형을 선고합니다. 이후 이심에서도 사형을 선고받은 온보현은 상고를 포기하고 사형이 확정되었고요. 천구백구십오년 십일월 이일 불과 일 년 만에 온보현은 자신이 비교하고 싶어 하던 그 지존파들과 함께 나란히 사형이 집행되었습니다. 네, 잠깐 화면이 조금 이상했는데 어쨌든 그는 자신과 같은 흉악범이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강력 범죄자들에게 반드시 사형을 선고해 줄 것이며 형을 신속하게 집행해 줄 것을 요구하기도 했다라고 전해지면서 자신의 시신은 또 실험용으로 어, 기부하겠다라고 하기도 했대요. 참 이해하기 어려운 인물입니다. 온보현은 이렇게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지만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어, 많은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선 경찰들이 아, 이런 안일한 대응을 했고요. 비공개 수사 그리고 수사 독점 이로 인한 어떤 정보의 공유가 실패하면서 어, 굉장히 큰 문제가 있었죠. 온보현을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두 번이나 날려버린 거예요. 분명 온보현의 범행은 허술함 투성이었고요. 최소한 세 차례 이상 그를 체포할 기회가 있었어요. 어, 은행에서, 야산에서, 또 은행에서. 그쵸? 그럼에도 그가 자수할 때까지 잡지 못한 것은 경찰의 이런 허술한 대처 때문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온보현은 자신의 범행일지에서 처음에는 내 나이만큼 사람들을 죽이겠다. 당시 온보현의 나이가 서른일곱 살이었어요. 이런 의도를 밝히기도 했고 이후에는 오십 명을 죽이겠다라면서 목표를 더 높게 바꾸기도 했습니다. 즉 박 씨의 거센 저항으로 인해서 온보현의 범죄 의혹이 사그라들지만 않았다면 이후에 얼마나 더 많은 희생자가 생겼을지 짐작하기 어려워요. 실제로 그는 지존파에 대해서 이상한 경쟁 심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경찰에 자수할 때도 지존파보다 더한 놈이 세상에 있다는 사실을 알려야 하니 조서를 쓰기 전에 기자를 먼저 불러달라 라는 어이없는 요구를 하기도 했고요. 현장 검증을 가서도 오늘 신문에 내 기사가 톱이냐, 지존파가 톱이냐 이런 것을 묻기도 했다고 합니다. 아마 박씨로 인한 이런 두려움과 범행 의혹 상실이 아니었다면 실제로도 더 많은 사람들을 죽였을 수도 있겠다라는 사실을 짐작해 볼 수 있죠. 천구백구십사 년 팔월 이십팔일부터 구월 십사일까지 이 한 달도 채 되지 않는 시간 동안 여섯 명의 피해자를 양산한 온보현의 끔찍한 범죄는 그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의 가정환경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경찰의 수사 의지가 얼마나 큰 역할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만든 사건이었죠. 온보현에 대한 이야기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일일 케이비에스 표리부동에서 다루기도 했습니다. 자, 이것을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이야기, 온보현에 대한 이야기는 모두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렸던 이 내용이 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요 다음 시간에는 간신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